아이디어. 어? 이건 뭐야? 자손. 집. 주민 둘. 음. 어? 집. 목재 두 개. 석재 하나, 주민 하나. 목재 두 개? 목재 두 개. 석재 하나에 주민 하나. 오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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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, 집이다. 들어가서 뭐해? 식사 제공. 어, 주민! 어! 어? <laughs> 어, 자손을 만드는 중. 어! 어? 괜찮은 거겠지? 맞나? 어, 아기. 아기가 나왔어. 근데 식량이 부족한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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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죽었어. 할 수가 없대요. 음. 어. 얘도 다 자랐네? 얘 놀고 있었네, 그러면? 사과를 먹었네? 죽었네? 여행 카트? <laughs>